네, 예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예담이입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인사를 미처 드리지 못했는데요. 한 주 만에 저 예담이 잊으신 건 아니죠? 요즘 저희 아파트에 엘리베이터 교체 작업을 한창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이 고층이다 보니까 계단을 오르내리는 일이 무척 불편하고 힘이 듭니다. 안전과 편리함을 위한 잠깐의 불편함이니까 감내해야 하겠죠? 그런데 이런 시간이 없었다면 그동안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며 살았던 것이 얼마나 편리하고 감사한 일인지 생각할 기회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지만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것을 잃어버리고 날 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지 그때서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 감사를 발견하게 하는 잠깐의 고통과 불편함과 또 고난은 그 역시도 감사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며칠 전에 제가 들었던 노래와 사연에 대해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일기의 제목은요, 알게 하소서입니다. 들려드릴게요. 별로 볼 것도 없는데 오늘따라 유튜브를 뒤적이고 있었다. 그러다 우연히 눈에 들어온 글귀, 기독교는 거짓말이라는 글귀였다. 어느 청년이 부른 노래 제목이었는데 너무 진지하게 부르는 노랫말에는 하나님은 없어, 내가 하나님이야, 천국과 지옥은 없어, 그냥 지금에 충실히 살면 돼, 카르페 디엠이라며 기독교는 다 거짓말이라고 외쳐대고 있었다. 도대체 이 청년은 왜 이런 노래를 만들어야 했을지 궁금해하던 차에 더보기를 눌렀더니 장황하게 그 사연을 기록해 놓았다. 그는 3대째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게 되어 어릴 때는 엄마 손에 이끌려 억지로 교회에 다녔고 10대에 이르러는 자발적으로 교회에 다니며 생활했다고 한다. 학창시절 많은 시간을 교회에서 지냈고 예배에도 착실히 참석하던 그가 어느 날 현타가 오고 교회를 떠나게 되었다고. 그리고 그즈음 연예인이 되려는 꿈을 품고 예대에 갔다가 책 하나를 선물받게 되고 거기에서 진리를 깨달았다고 한다.
그 청년은 1년에 걸쳐 그 책을 읽고 5년에 걸쳐 그 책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었노라고 말하였다. 안타까운 것은 그가 성경을 그렇게 읽어보았다는 내용은 없었다. 열심히 교회를 다녔다는 이야기는 있는데 그가 어떻게 기도하고 매달렸는지, 어떻게 주님을 만났는지 하는 이야기는 없었다. 그리고 교회에 빠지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은 일이 생기게 되었다고, 하나님은 없다고 말한다. 그리고 부모님을 교회에서 떠나게 하려고 설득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지금은 부모님과 연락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한다. 너무도 안타까운 마음이 들게 하는 그 청년의 글과 노래는 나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였다. 이 아이에게 도대체 믿음은 무엇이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예배에 참석을 해도 믿음이 없다면 결국 하나님과 관계없는 행위에 불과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아이의 가정과 그가 다닌 교회에서 비춰진 믿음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다. 주님, 이 청년을 만나주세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이 시대의 많은 젊은이들이 주님을 만나고 누리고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 땅의 교회들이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증거하게 하여 주세요. 먼저 믿는 신앙의 선배로서 내가 나의 자녀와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복음의 증인으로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절로 기도가 나왔다. 네, 오늘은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 어느 청년의 외침과 같은 사연을 나누었습니다. 기독교는 다 거짓말이라고, 하나님은 없다고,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외치는 그 청년의 노래가 왠지 그 영혼이 살려달라고 몸부림치는 것만 같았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안녕하신가요? 여러분 주변의 청년들은 어떠하신가요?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나를 바라보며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를 통해 주님의 복음을 인정하는 이들이 날마다 더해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돌아보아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는 이렇게 기도하면서 보내시면 어떨까요? 주님, 나에게 믿음 주셔서 주님을 온전히 믿으며 살아가게 하시고 나와 우리 교회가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이 복음의 빛을 비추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하여 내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의 맛을 내게 하시고 그들이 주님의 이름을 높여 경배하며 구주를 믿고 구원받게 하소서라고요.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예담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며 지금까지 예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